안녕하세요. FIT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Dumbbell Box Lunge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이 경우는 50cm 앞에 약간 높이의 발판을 놓고요. 한쪽 다리를 앞에 뻗어서 그 발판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런지 동작을 취합니다. 역시 일반적인 런지 동작보다는 많이 꺾어진 그런 각도에 의해서 하체에 보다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역시 응용 동작에서 덤벨 런지에 익숙하신 회원들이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화이팅!